푸꾸푸꾸, 산리오, 페이퍼리안 가계부 꿀템을 소개합니다. 세 가지 가계부의 특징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비교 분석합니다. 영상에서 꿀팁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푸꾸푸꾸 현금바인더 득템 찬스. A6 지퍼백 5P 세트가 놀라운 55% 할인. 가계부, 캐시북으로 활용하며 현명한 소비 습관을 길러보세요. 9,800원에 시작하는 특별한 기회. 4위입니다. 귀여운 쪼꼬미 친구들이 반겨주는 학생용 핑크풋 가계부. 용돈 기입과 체크를 꼼꼼하게 할 수 있어요. 알뜰하고 즐거운 소비 습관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페이퍼리안 가치로운 월간 가계부로 현명한 소비 습관을 시작하세요. 만년형이라 실용적이며 10% 할인된 5,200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 깔끔한 04 그레이 디자인으로 매일 기분 좋게 가계부를 작성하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포차코 산리오 용돈기 입장으로 즐겁고 꼼꼼하게 용돈 관리 시작해보세요. 4,500원으로 시작하는 똑똑한 가계부 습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2025년 당신의 긍정적인 재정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40% 놀라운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반품률 최저를 자랑하는 만년 원페이지 가계부를 10,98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기록으로.